더하기 32 더하기 43 더하기 24 더하기 10 더하기 1 더하기 11. 정답은 121. 더하기 31 더하기 27 더하기 15 더하기 36 더하기 9 더하기 61. 정답은 179. 더하기 27 더하기 27 더하기 43 더하기 22 더하기 45 더하기 61. 정답은 225. 더하기 43 더하기 37 더하기 49 더하기 29 더하기 29 더하기 64. 정답은 251. 더하기 8 더하기 28 더하기 39 더하기 29 더하기 19 더하기 71. 정답은 194. 더하기 44 더하기 72 더하기 92 더하기 74 더하기 41 더하기 12. 정답은 335. 더하기 95 더하기 29 더하기 17 더하기 35 더하기 74 더하기 56. 정답은 306. 더하기 99 더하기 43 더하기 17 더하기 80 더하기 16 더하기 99. 정답은 354. 더하기 55 더하기 58 더하기 91 더하기 95 더하기 36 더하기 74. 정답은 409.
더하기 60 더하기 37 더하기 86 더하기 55 더하기 89 더하기 50. 정답은 377. 더하기 52 더하기 11 더하기 46 더하기 60 더하기 65 더하기 78. 정답은 312. 더하기 76 더하기 79 더하기 53 빼기 75 더하기 70 더하기 82. 정답은 285. 더하기 45 더하기 35 더하기 79 빼기 99 더하기 96 더하기 32. 정답은 188. 더하기 45 더하기 69 더하기 10 빼기 23 더하기 76 더하기 39. 정답은 216. 더하기 92 더하기 16 더하기 93 빼기 14 더하기 94 더하기 63. 정답은 344.